마침내
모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 주관 6.25 전쟁 제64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Korean Veterans Association Southern Regional Chapter 64th Anniversary of the Korean War will now begin.
기수단 입장.
The Marines flag bearer will enter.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 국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We will first pledge allegiance to the flag.
실례이지만 거수 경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곧 이어서 미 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Moment of silence.
묵념!
향군의 다짐. 하나, 우리는 생사고락을 함께한 전우다. 상부상조하여 친목을 도모하고 권익을 신장하자. 하나, 우리는 국가를 위해 충성한 전우다. 봉사정신으로 국가 발전과 사회 공익에 기여하자. 하나, 우리는 국토방위에 헌신한 전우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와 통일과 완수의 선봉이 되자. 바로.
Thank you so much, God.
우리를 북한의 남침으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오늘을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for protecting us from the North Korea and now to be able for us to be here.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유엔군을 참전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 미국 군인들이 참전하게 하셔서 전쟁을 승리로 마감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Thank you, God, for just using us as soldiers to really fight against North Koreans and really use Americans to really serve this country, South Korea.
우리 한국이 유엔과 참전한 모든 용사들과 특별히 외국 형제들에게 큰 사랑이 빚어졌습니다.
We would love to thank all those people who served for South Korea for really fighting this war in a way to victory.
하나님께서 이분들에게 은혜로 갚아주시기를 원합니다.
God, I will ask you for your blessings to come in this room.
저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저들이 한국전에 참여했던 보람을 느끼게 해주시고 또 저들로 하여금 세계 평화에 공헌했다고 하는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Please give them really healthy and give them great blessings and give them pride that they served this war as veterans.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더욱 축복해 주셔서 우리 한국이 부강하고 한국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옵소서.
God, may you please use us and may you make South Korea to be the stronger countries to really make a peaceful world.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한국을 사용해 주셔서 세계 평화와 안녕과 질서에 이바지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God, use us and really use South Korea to make one of the factors to really increase the peace in this world.
하나님, 이제 다시는 6.25 같은 전쟁이 한반도에서 일어나지 않게 하시고 평화적인 통일이 어서 속히 이루어지게 도와주옵소서.
God, we ask you not to really have this war repeated in the future and have the peaceful in the Korean Peninsula.
이 시간 오늘 우리들에게 한국을 더욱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 한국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God, may our hearts be prepared and to have those love for Koreans and really for those who serve this country.
6.25 전쟁 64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준비하신 이 재향군인회 한인 동남부 회장과 모든 회원들에게 그 수고를 주님이 기억하시고 갚아주옵소서.
God, may you bless every hand that were put into this 64th anniversary of Korean War.
그리고 오늘 이 예식에 참여한 우리 총영사관 영사님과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와 가호가 함께해 주시옵소서.
May your special blessing and spirit will reign to Ambassador of Korea and all those people who attended this anniversary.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I pray in Jesus' name, amen.
다음은 재향군인회 미 남부지회 지회장이신 차경호 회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64주년 6.25 기념사를 봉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김희범 총영사님, 동남구 한인회 이근수 회장님, 아틀란타 한인회 오영록 회장님, 미 6.25 참전용사 미스터 로버트 맥가빈 회장님이 참석을 하셔야 되는데 허리 수술 관계로 사무총장님 제임스 커네이 사무총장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민주평통 이상용 회장님, 또한 여기에 참석하신 기관 단체장님, 그리고 6.25 참전용사 원로 선배 여러분, 또 향군 회원 동지 여러분, 바쁘신 가운데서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왕림해 주신 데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64년 전 북한 공산당에 의한 6.25 남침전쟁의 처절했던 그때 그날을 기억하고 다시는 우리 조국의 제2의 6.25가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결의를 가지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조국을 지키기 위해 용전분투하시다가 이름 모를 산하에서 장렬하게 산화하신 호국 영령 앞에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또 사랑하는 자식과 남편을 조국 수호의 제단에 바치고 긴 세월 가슴 시린 아픔을 안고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홍안의 소년으로 피 끓는 청년으로 죽고 죽임이 그 처절했던 전쟁을 치렀던 참전용사들은 어느덧 고희를 지나 팔순을 넘긴 노령에 접어들었습니다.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는 옛말대로라면 남북 분단의 벽이 허물어지고 통일이 되어도 벌써 되었어야 할 반세기 이상의 세월이 흘렀습니다만 밀고 밀리던 그때의 최일선 격전장의 휴전선으로 총성과 포성이 진동하던 열전이 소리 없는 냉전으로 바뀐 것 외에는 크게 변화된 것이 없습니다. 다만 달라진 것이 있다면 오늘을 사는 대부분 국민들이 3년 1개월간의 전쟁과 상흔에 대한 기억을 애써 지우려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 끝난 전쟁으로 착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 하나뿐인 생명을 조국의 제단에 흔쾌히 바친 호국 영령과 참전 용사들의 위대한 공훈을 1년 내내 기린다 해도 결코 지나침이 없을 것이나 호국 보훈의 달인 6월 한 달만이라도 추모와 경배의 마음으로 가까운 호국 성지를 참배하고 이웃의 보훈 가족을 찾아 따뜻한 격려와 위로의 말을 건넸으면 합니다. 끝으로 특별히 애틀란타 제1장로교 서상진 담임 목사님께 행사를 베풀어 주신 데 대하여 무한히 감사하게 생각하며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걸 부위원장님 나오십시오.
네, 저 재향군인회에서 미약합니다만은 약속한 금액을 기금을 마련해서 한인회관 건립기금에 동참하는 의미로 오늘 행사가 있기 때문에 마침 참석하셔서 제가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We will have contributions by the Atlanta Korean Association.
김 차경호 목사 있겠습니다.
We will now have the Korean War Veterans Association President, Mr. Kim.
이 자리에 서고 보니까 참 감개무량합니다. 제일장로교회 서삼정 목사님께서는 해마다 이 6.25 행사를 이곳에서 치를 수 있게 해주신 거 생각할 때에 참 너무나 감사하고 제일교회 여러 성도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또 여기에 총영사님과 우리 미국 친구들 이와 같이 많이 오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6.25 사변 때에 6사단 포병대에 있었습니다. 그때 6사단 사단장님이 장도영 장군이었습니다. 작년에 플로리다에서 돌아가셨지만은 그 장도영 장군 휘하에서 포병대에 근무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개천에서 1개월 동안 주둔하다가 덕천으로 밤에 이동해서 들어갔는데 그 덕천 그 골짜기에 그 여기 혹시 이북에서 오신 분도 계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골짜기가 굉장히 깊은 골짜기였습니다. 저녁에 그 골짜기를 들어가서 덕천까지 도착했는데 이튿날 아침에 보니까 6사단, 7사단, 8사단이 중공군에 의해서 다 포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그 우리 포병대에서 그 철구를 뚫고 나올 철구를 다 뚫기 위해서 포를 쏘면서 길을 닦고 했던 그 기억이 생생합니다. 또 철뚝에 참 6.25 전쟁에 참석하신 그 유엔군들, 그 미국 사람들이 총을 맞아서 쓰러져서 누워있는 그것이 지금까지도 생생하게 떠오릅니다. 그분들이 없었더라고 하면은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가 이와 같이 발전할 수 있었겠느냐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정말 미국 사람들에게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참전용사들에게 대해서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참전용사들이 그때에 얼마나 많은 희생을 당고 참 돌아가셨는지 참 그분들을 우리가 추모하는 그런 마음은 꼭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다행히로도 참 살아 돌아와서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가 참 이 기념식에 참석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우리 참전용사들 여기 많이 와서 계십니다만은 정말로 참 하늘이 도우신 생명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참전했음으로 인해서 우리 한국이 지금 현재 세계 10위권에 들 수 있을 만큼 강대국이 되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는 정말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는 너무나 조국이 감사하고 우리는 감사할 뿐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참전했다고 하는 그 구실로 인해서 우리 한국에서 우리들에게 참 적지만은 한 달에 얼마씩이라도 우리가 용돈을 받고서 참전수당을 받고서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우리 국가에 대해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또 우리 6.25 참전 국가유공자회를 조직하고 있는 이 마당에 있어서 우리 아틀란타의 교포들이, 단체들이 많이 참 우리를 위해서 협조를 하고 있는 데 대해서 정말로 여러 기관들에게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은 시간 관계상 이것으로 그치고 여러분들의 행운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joining me and joining us out of your schedule.
We are here to commemorate the Korean War and also honor the unsung hero who made invaluable sacrifice to defend peace and freedom and democracy. And I want to thank Korean vets and their families for being here. I'm so sorry to hear that Robert McGovern had a back surgery. I wish him a speedy recovery and then get back to normal life as soon as possible. And also I want to thank President Cha making every effort to bring together all the people. So I want to thank all of you. And also I want to extend my thanks to the volunteers back there sitting there in the kitchen area, working hard to prepare the meal for all the veterans. So I want to thank them for all of that. The Korean War is 64 years old. It's 64 years old. Over the decades, Korea and the United States have been through thick and thin and sadness and happiness. The two countries work together hand in hand. And when we have to fight, we fought side by side. Now, Korean soldiers have been deployed to Iraq and Afghanistan to fight side by side with American soldiers to bring peace and democracy to the region. The US and Korea alliance has been tied and unbroken now. It is unbroken because we are based on a common value which is based on peace, freedom, and democracy. So I ask you to join me and join us to continue this effort to strengthen the bilateral relationship. Once again, thank you so much for inviting me, and I wish you all the best. Thank you so much.
This is unexpected. I want to thank Mr. Cha for inviting us to this and for the Korean Veteran Association. And thank Mr. Kim and Mrs. Yu from the consulate office for being here. And I think we're all thankful for being here and probably thankful for being any place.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틀란타 한인회장 어영록입니다. 존경하는 6.25 참전 용사와 전쟁 유가족 여러분, 그리고 참석하신 아틀란타 동포 여러분, 저는 오늘 6.25 제64주년을 맞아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다 바쳐 장렬하게 신화에 가신 호국 영령들의 영광을 빕니다. 그리고 특별히 참석하신 김희범 총사령 경사님, 그리고 모든 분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오직 고운 가족이라는 명예와 동지만을 간직한 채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 노력하시고 계시는 여러분에게 마음으로부터 따뜻한 위로와 경애의 말씀을 표합니다. 돌이켜보면 6.25 64년 전 이 땅에는 다시는 뒤풀이하지 말아야 할 처참한 동족 상장의 비극이었습니다. 이제는 세계는 이미 한 가족으로서 민족과 이념의 차이를 뛰어넘어 협력과 교류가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지구촌에서는 월드컵 축제가 한창인데 남과 북이 한 팀으로 출전을 하면 16강보다 4강 우승까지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도 다 알다시피 DMZ를 평화공원을 공동으로 개발하고 힘을 합쳐 민족 경제 부흥을 이룩하고 민족의 자존을 펼쳐야 할 차례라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이 이러한 민주주의 토대로 서로 돕고 서로 번영해 나갈 때 조국의 통일을 한 발짝 앞당겨 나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인회장으로서 문화회관 건립에 동참하신 동포 여러분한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의 깊은 감사와 차경호 회장님 비롯해서 관계자 여러분께도 진심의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족 상잔의 비극 6.25 남침전쟁이 일어난 지도 언 64년이 흘렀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155마일 휴전선에서는 철책을 사이에 두고 남북한 젊은이들이 동족의 가슴에 총부리를 겨누고 있는 세계사에 유례없는 민족 분단의 비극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은 정권은 아직도 적화 통일의 야욕을 버리지 못하고 인민들의 굶주림과 생사는 외면한 채 각종 중화학 무기와 핵무기 개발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처참했던 6.25 남침전쟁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미국에서는 잊혀져 가던 6.25 한국전쟁을 역사적으로 재조명하고 당시의 참전용사들과 희생된 군인들을 위대한 영웅으로 추대하면서 떠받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당사자인 우리는 그 반대로 갈수록 6.25 기념 행사조차도 형식에 그치고 마는 게 현실입니다. 그 때문에 6.25를 더욱 뜻깊게 기념하고 상기하면서 역사관과 안보의식을 바로잡고 그런 비극이 다시는 이 땅에 재발하지 않도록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생존해 있는 참전용사들은 고령으로 인해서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6.25의 민족적 비극을 결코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6.25 기념행사를 더욱 높이 승화시키고 과거를 상기하면서 자라나는 후세들에게 가르치고 지켜나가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6.25의 비극은 남북 통일의 그날까지, 통일이 된 그 이후에도 처참했던 이 민족의 비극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끝으로 6.25 64주년 기념식을 준비하시느라고 수고하신 미 동남부 재향군인회 차경호 회장님과 임원진들의 노고를 치하드리며 항상 장소와 만찬을 제공해 주시는 제일장로교회 서삼정 목사님과 봉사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회장님 잠시만요. 예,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임원입니다. 그리고 6.25 참전 용사분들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6.25 참전 용사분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저들이 엎드려서 큰 절을 드려야 마땅하나 보수경이라서 구호는 고맙습니다라고 하겠습니다. 구호는 고맙습니다라고 하겠습니다. 일동 차렷! 6.25 참전 용사분들께 대하여 경례! 고맙습니다.